안녕하세요. 오늘 좀 울리는 목소리를 하고 있는 캡사이신이랑
소금.
케첩입니다.
그렇습니다. 넌 뭐 할래?
응, 나? 나 사랑. 어.
후추, 후추 어때, 후추?
후추장도 있어요. <laughs> 특별 출연, 특별 출연.
오늘, 오늘 무슨 날인지 아는 사람?
나요.
뭐예요?
소금이 생일.
하루 전, 하루 전.
그래서, 네, 그래서 성우 생일 토요일이어서 금요일날 학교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하루 전. 완전 고마워, 얘들아.
이거는 캡사이신이 한 거고요. 이거는 시럽이, 간장이, 어, 케찹이, 그다음에
시럽이
응?
이거는 여러분들이 가장, 가장 궁금해할 어떤 거고요.
반 친구들.
이거는 어떤 친구가 해준 거, 이것도 어떤 친구가 해준 거, 이거는 예, 소, 소금이 짝사랑하는 남자애가 준 거예요.
친구. 뭐라는 거야?
그리고 이거는 후추랑
음, 후추랑 후추 친구.
어, 그렇게 해준 겁니다.
음.
설탕이 할까? 설탕이 어울린다.
그래, 설탕.
후추랑 설탕이가 같이 이렇게.
음.
그러면은 마음에 드시는 것부터 하나씩 뜯어보세요.
아, 네, 그럴까요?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 다, 다, 다 너무 예뻐가지고 포, 포장을 못 뜯겠어. 나 어떡해?
그러면은 가장 얘네들은 뭐 안 뜯어봐도 되는 거니까 이거
음.
다 뜯어봐.
이거, 이거부터 뜯어볼까요?
롤.
왜 메모 읽어주세요. 잠깐만 초점. 응.
어?
래요.
아, 아니요.
음.
자, 아, 이 뜯어봐. 안 뜯어보게?
아, 집에 가서 뜯어보려 했는데 여긴 집이 아니어가지고 들고 가기 힘들 것 같아서.
뜯어 그냥. 뜯어도 돼.
가방에 다 넣으면 오히려 쉬울걸?
뭔가?
쓰레기 버리면 되잖아.
학교 마크는 못 본 척.
괜찮아, 여기 어떤 학교인지도 몰라.
우리 학교 애들은 알지.
아, 괜찮아.
아, 욕할 뻔했어. 나 요즘에 너무.
이거 뭐야?
뜯어봐. 뜯어보나.
이거는 저희 영상에 한번 출연했던 아이죠?
에? 진짜?
제가 추천했어요.
뜯어보나.
아, 바나나.
뜯어보나.
바나, 네, 죄송합니다.
아, 너무 포장 꼼꼼하게 해줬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했어요.
고마워요. 어, 바나나 우유 향 나. 어, 완전.
지금 발라보실래요? 아니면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네가
나중에 그러면 한번 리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음흠, 음흠.
다음. 음, 아래다가 따로 놓자. 뜯은 거. 네가 예쁘게 놔줘.
어, 이건 뭐지? 완전 귀엽게 생겼네, 얘는.
뭐야 이거?
귀엽다니 그냥 길쭉하게 생겼네.
이거 뭐야?
어? 털.
그건 너한테 필요한 거?
이게?
네가 갖고 네가 네가 아 아니 네가 갖고 싶어 했던 거.
붓펜이야?
야, 너는 화장도 한 번도 안 해본 애가 별걸 다 바르네.
네가 쓰기 쉬운 거.
아니, 그냥 난 미술용품 볼펜, 볼펜인 줄 알고.
아,
오, 이거 뭐죠?
아이라인이요. 새로 리뉴얼된 제품.
오, 완전 신기해요.
화장에 관심이 가져 관심을 가져준
이름을 볼까요?
음.
네, 토니모리, 예, 초점 좀 잡아봐.
어, 얘 주의사항인데.
아까 모두 받았었는데?
백젤.
아, 여기 있다. 토니모리 팩젤 슈퍼빛 브러쉬 waterproof liner 공이 self, selfie brown입니다.
길어. 네.
이름 길다.
이름 너무 길어.
붓펜 있지 않았어?
네.
어?
가방 속에 넣어놨는데.
얘 붓펜 안 줬는데?
아, 그래?
응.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요중에 누가 볼, 붓펜 없어?
아니야. 아무던데?
진짜? 볼펜 뭐였지?
이것도 한번 뜯어보세요. 귀엽게 생겼죠? 누가 포장했는지 참 얼굴도 이쁜 사람이 포장했을 것 같네요.
완전 사탕 같아.
그죠?
아, 예.
아, 왜 기분이 나쁘지?
미안해요.
그냥 해.
이렇게 됐다.
아니, 너무 영상 의식하지 말고 편하게, 편하게. 왜 이렇게 빨리, 빨리.
어, 이건 뭔 색깔이야?
약간 음영을 줄 수 있는.
오, 색깔이 참으로 곱군요.
잠깐만, 잠깐만.
어, 바들바들 떨려.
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 뒤로, 뒤로. 아니, 아니, <laughs> 뒤로. 왜 자식, 아이, 흔들지 마. 쿠키 브라운. 쿠키 브라운입니다.
네.
네. 아.
자, 다음.
어, 이건 뭐죠? 틴트라고 써, 써져 있네요.
어.
이건, 소금이는, 소금이는 각질 정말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제가 추천했습니다.
너의 입술을 위해.
나 각질 많이 안 일어나요.
어디서 영상이라고 사기질이세요?
<clears throat> 어, 이건 뭐죠?
사실 그거 듣고 싶지 않았는데 어쩔 수 없었어.
응? 나니?
그게 틴트야.
에? 신기하게 생겼다.
그냥 이렇게 쑥 뽑으면, 어.
손에 발라봐.
우와.
손, 손에 발색 보여주실까요?
안 올라가죠. 아, 됐다. 오.
괜찮지?
쭉 한번 그어봐.
한타 냄새나.
이거는 물방울이고요.
약간
물방울, 이거 이름 뭐지? 물방울 틴트 스틱.
몇 방울, 응.
석류.
잠깐, 잠깐, 잠깐. 물방울 석류.
음.
내 손 겁나 커 보이게 나왔어, 방금. 자, 다음은 왜, 왜 끊어?
편집하기 힘들어.
다음은 하리보.
하리보, 하리보.
먹고 이빨 썩으렴.
내 살.
이거까지는 케찹이가 준 거예요.
네.
네.
다음은 어떤 걸?
캡사이신?
이번엔 캡사이신이 준.
야, 그게 진짜 하이라이트다.
대박이야. 진짜 너 진짜 대박일 거야, 이거. 일단 쪽지를 읽고.
나름 열심히 준비한 거래요.
읽어봐도 돼.
내 예상으론 아마 내가 제일 정성이 크지 않을까 우리 중에 히 소근소근. 이제 내가 만든 거다. 흥 조심히 다뤄. 아직 다 안 말랐을 수도 있거든. 내 예상인데 이거 너 취저 각이다. 알라뷰.
자, 지금
네.
대박입니다.
시끄러운 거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니가 더빙해.
에? 웬 더빙?
이거 시끄러우니까 소리 끄고 더빙하라고.
밤에 가면.
치, 히.
이게 뭐죠?
찢어, 찢어, 그냥.
그냥 이거 너는 포장지 버릴 거니까.
안 돼.
인정. 아.
아직, 아직 못 봤나 보다. 썩을 거야.
헐, 이게 뭐죠?
핸드폰 케이스요.
잘 봐봐.
완전 카와이. 헐, 헐, 헐.
근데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네.
헐, 대박.
데코된 케이스입니다.
우와, 어떻게 한 거야?
생크림을 짜고 파츠를 사가지고 뭐 케이스에 붙인 거지.
우와, 이거 하고 다닐게요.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 얘.
어, 완전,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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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진짜 이게 은근히 힘들었어.
어, 완전 오리, 오리, 완전,
잘 쓰세요. 뭐? <laughs> 어디 어느 어느 별 사람이신지.
왜? 완전 고마워. 완전 잘 쓸게.
내일 하고 와, 내일.
그래, 내일 끼고 와. 다음은 옷이, 아,
네, 자.
이건,
이건 좀 보여주기 창피하다.
왜? 괜찮아.
제가 처음으로 공개하는 솜씨죠? 베이비돌 옷이에요.
네. 직접 만들었대요.
소금이는 베이비돌이 없죠? 왜 제가 이걸 설명했, 사, 사, 선물했을지는 나중에.
음.
이렇게 하고, 이게 저의 칸이에요. 저는 별게 없어요. 근데 돈 많이 썼어, 나도.
와.
알아, 알아.
여기는 이제 나머지.
음, 다음 간장이가 준 거, 과자.
음흠.
이거는 <laughs> 시럽이.
시럽이.
예, 저거 보여주세요.
자, 이제
응?
저건 저도 몰라요. 이거는 여기 후추랑
이거는
설탕이,
후추랑
후추
설탕이.
설탕이. 어, 후추 인사했어.
설탕.
안녕.
<laughs> 안에 내용물은 공개해주지 않았으면 해서 겉에만.
설탕이가 준 거고요.
아, 아.
아, 그래?
음.
별로? 별로 안 이상하던데 내가 봤을 땐.
음.
아니, 아니.
아주 이쁜, 그래도 숨기고 싶을 수도 있고.
알았어. 그러면은 이렇게 받았고요.
자, 에펠탑이 그려진 아주 이쁜 바나나 우유 색깔. <laughs>
이런, 그런, 이런 걸 받았고요.
네.
이런 것도
네, 완전 고마워 얘들아
네, 근데,
받았고, 이런 것도 받았고,
진짜.
근데, 대망입니다.
마지막은 이거죠.
대망이.
뜯어봐. 아, 일단 끝. 자,
대망의. 완전 편지 완전 열심히.
이거는 시럽이, 이거는 간장이, 이건 접니다. 제가 제일
아.
네, 캡사이신이고요.
길죠? 음, 케찹이.
음흠.
네.
자, 이제 열어볼, 열어볼까요?
이거 포장 제가 했어요. 응, 그냥 어, 당기면 돼. 오.
어, 어, 엉켰어. 죄송.
이게 리본이 되게 비싸더라고. 그래서 제일 싸구려로 샀어.
괜찮아, 괜찮아. 안 해줘도 되는데, 리본. 이 리본도 간직할게.
우리 이거 거의 삼분의 일 쓰고 나 삼분의 이 다 버렸는데.
왜 그래?
쓸데없어서. 응, 니 거. 아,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자.
사실, 사실 저가 되게 시간 늦게 올 줄 알고.
아, 아니, 아니야. 이렇게 떼야 돼. 뒤에서. 조심히 뜯어주세요.
완전 크다. 어머.
자, 잠깐. 자, 이 편지들을 분해하기 위해 칼을 꺼냈고요. 뒤부터 까야지.
음흠.
아픈 마지막이지. 이거는 아마 소금이가 집에 가서 하나씩 읽어볼 거예요.
당연하죠.
어머나. 아, 나 방금 되게 아줌마 같았어.
어머나.
그러고 보니까 오늘, 오늘 오랜만에 찍는 건데
대망의 제이라.
마지막.
당연하다는 듯이 다들 반지를 끼고 있네요. 영상 찍는데.
음.
네.
자, 그러면은
앞에는 마지막에 뜯어.
아니, 이거 일단 다 뜯어내야지.
아,
왜 이렇게 급하니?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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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너무 보고 싶어서 그만.
옆에도, 칼- 옆에도 뜯어야 돼, 칼로.
우리, 우리 편지는 아무것도 아니란 얘기구나.
아니야.
그냥 갖다 찢어버려.
아니야. 어.
자, 그럼 천천히 뜯고 보여드릴게요.
오겠습니다.
네, 마지막 시러비의 편지를 떼면 이게 뭘까요? 하나. 아!
헐. 완전 귀여워.
네, 저희가 이건 다 같이 선물한 건데 이천십오 리뉴얼 버전 백설공주예요. 와, 어, 신발 있다.
완전 이뻐.
부럽다. 라푼젤 없는데.
완전 이뻐.
자, 시작. 네, 이렇게 소금이 생일 선물 개봉기를 했어요.
뭐
진짜 많다.
근데 지금 십 분 남짓하게 했는데 어떻게 소감 한번 들어봅시다.
길다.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사 일, 오 일 밤을 새면서.
완전, 완전, 완전 대박이야, 진짜.
어제 다섯 시간, 다섯 시간 동안.
완전 고마워.
<laughs> 여기서 끝냅시다. 위험해요, 얘. 자, 그러면은 혹시 베이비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거 다음 영상 보시면은 백설공주 개봉기 보실 수 있으니까 다음 영상 구독하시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지금까지
소금.
웹사이신 안녕.
대착이었습니다.
후추도 있어요. 안녕.